저기요, 아저씨들. 아, 귀여워. 귀여워. 맹두야. 맹두. 아, 귀여워. 맹두야, 아, 귀여워. 가, 가버렸다. 멀리 가지 않는다. <laughs> 한 발자국 갔어. 맹두. 새로운 A4 용지.
레드 카펫이.
<laughs> 아, 레드카펫.
화이트 카펫.
양양. 너 되게 좋은가 보다, 너 A4 용지가. 귀여워. 아, 어떡해. 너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어떡해. 개판이 됐구나, 아주. 만두. 이 만두가 그냥 차지했는데, 여기는. 귀여워. 꾸롱아. 꾸롱아. 저기요, 아저씨들. 아, 귀여워. <laughs> 너 왜 자리 잡아? 이런 건 항상 페르시안 애들이 좋아하더라. 등 돌리고 있는 구름이. 아, 어떡해. 아, 귀여워. 사이좋은 엄마랑 아빠랑 아들. 아, 귀여워. 메로. 구름이 왜 그러고 있어? 구름아. 구름아. 구름이는 집이 없어. 한 장 빼가지고 드려야 되나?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오, 자리 잡는 거야? 언니한테 왜 와? 그러니까 내가 좋은 거구나, 그냥. 한 분은 주무시고 한 분은, 아, 뭐야, 엄청 좋은가 봐, 종이가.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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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카펫에 어떡해. 리더. 리더야. 아, 귀여워. 뱃살. 아니야, 지켜줄게, 너의 뱃살. 아, 귀여워. 아, 진짜 너무 웃겨. 만두 왔어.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니네. 여기 보세요. 어, 귀여워. 마음에 들었어? 리더는 항상 손만, 손만 이렇게 걸치고 있어. 어떠십니까? 편안하십니까? 맹두야. 맹두. 아, 귀여워. 맹두야. 아, 귀여워. 양양이들. 왜 이렇게 사이가 좋아? 만두씨, 카메라를 등지지 말아주세요. 저기요. 광역 어그로에 성공하였어. 구름아. <laughs> 왜 저기도 저러고 쳐다봐. 리더야. 만두야. 이거 좋아? 만두 좋아? 한 손만 올리고 계신 리더씨. 좋아? 리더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사이가 좋으시군요. 보기 좋습니다, 아주 두 분. 귀여워.